세상의 모든고양이 채널입니다. 아기 고양이 앙팡인데 오전에 약간 음식을 잘못 먹었는지 좀 얹힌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방구석에서 대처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아기 고양이니까 식탐이 많아서 이것저것 주워 먹는데 또 반대로 아기니까 소화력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kitten 사료 같은 것들, 이유식 같은 것들 단계별로 먹여야 되긴 합니다. 근데 건사료 먹어도 될 나이인데 약간 몸 좀 많이 주워 처먹었는지 약간 얹혀가지고 그런 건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습니다. 이때는 그냥 소화제 조금 갈아서 먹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세모가 방구석에서 굴러다니는 소화제 갖고 아기 고양이한테 좀 먹여주고 컨디션을 회복시켜 주겠습니다. 소화제는 뭐 달리 소화제가 아닙니다. 그냥 소화효소제, 사람들이 먹는 그 소화제가 소화효소제거든요. 그 의약품 같이 나온 소화제를 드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그 소화효소제라고 해서 그냥 효소제라고 불리는 것들 먹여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것도 먹여도 상관없는데 내용물은 조금씩 다릅니다. 회사마다 성분도 다를 거고 각각의 그 비율도 다르거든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요 크게 세 가지를 이제 분해해 줘야지 소화가 되고, 뭐 나머지 뭐 셀룰로즈 같은 것들도 있긴 한데 회사마다 조금씩 구성 성분은 다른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런 종합 소화효소제 베스타제 제일 싼 거 먹이고요. 그리고 다이제스트 골드 같은 것들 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가장 좋은 건 요 다이제스트 골드 같은 것들인데 그 엔자이메디카 가장 좋은 브랜드거든요. 그 중에 다이제스트 골드가 가장 좋긴 합니다. 네, 이런 거고, 이제 우루사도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는 이걸 소화제로 보기 때문에 같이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섞어서 먹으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다이제스트 골드하고 우루사를 섞어 먹으셔도 상관없고요. 애기 고양이니까 한 5분의 1 정도 먹이고요. 우루사도 5분의 1 알 정도 같이 먹입니다. 가루로 다이제스트 골드는 가루로 되어 있으니까 빨 필요가 없는데 베스타제 같은 경우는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빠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스타제 같은 것들은 소화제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사람은 보통 두 알 정도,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먹고요. 동물들은 약간씩 다른데 그냥 한 알 갖고 반 알 정도 깨서 또는 4분의 1 정도 깨서 식사 때 먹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끼마다 한 두 알 정도, 하루에 6알 정도 먹으면 좋고요. 체했든지 심하게 안 좋으면 더 많이 먹어도 상관없고, 약간 덜 체하면 한 알 정도만 먹어도 상관없는데 평균적으로 한 두 알 정도 추천드립니다. 한 알에서 두 알 정도라고 그러는데 두 알 정도 먹으면 되고, 이렇게 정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 절구 하나 사셔가지고 갈아주셔야 되는데, 세모고 집사님은 이런 절구 하나 인터넷에서 하나씩은 항상 개빈해 주셔야 됩니다. 6,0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돈 10,000원에 구하면은 평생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갈아 주셔가지고 쓰셔도 됩니다.
물론 엔자임 메디카 골드는 캡슐형이라서 가루로도 안 해도 절구는 필요 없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간 쓸 수도 있고, 약발은 엔자임 메디카가 좀 더 강할 수도 있습니다. 애기이기 때문에 5분의 1 캡슐 정도나 한 3분의 1 캡슐 정도 먹입니다. 식사 때마다 조금씩 섞어주시면 좋긴 좋습니다. 자, 소화제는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도구가 있어야 되겠죠. 요 정도 해서 한 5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 많이 취했으니까 3분의 1 정도 먹이기로 하고요. 이따가도 한두 번 정도 더 먹일 겁니다. 엄청 밥을 잘 처먹는데 오늘은 그저 안 먹거든요. 꼬라지 딱 보면은 뭐 처먹다가 얹힌 겁니다. 그리고 요건 주사기인데 0cc 주사기에다 물 좀 넣어서 2, 3cc나 5cc 정도 넣어주면 좋습니다. 물은 많이 먹을수록 좋겠죠. 약을 먹이니까. 앙팡이 주둥이에다 이제 약을 털어놓고 물을 넣어가지고 잘 내려가게 해주겠습니다. 애기라서 자주 처먹고 자주 체합니다. 벌써 3주밖에 안 했는데 3번 정도 먹고 얹혀가지고 소화제에다가 긴급 처방했거든요. 방구석 처방전 알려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잡니다. 자, 약 먹이는지도 모르고 자거든요. 그냥 놓으시면 안 되고 물로다가 두세 번 정도 물을 두세 번 정도 먹여줍니다. 물 먹는 거 싫어하거든요. 얘가 어렸을 때부터 좀 기를 잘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한두 번 더 먹여주겠습니다. 자, 자는데요. 자, 팡 물 더 먹어야 돼. 약 먹고는 물을 많이 먹어서 잘 흡수되게 하는 게 중요하죠. 부담 안 되는 선에서는 가능한 많이 먹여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새끼가 또 너무 싫어하면 스트레스 안 받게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목에 걸리면 안 되니까, 약은 목에 걸리면 안 되니까 꼭 약이나 캡슐을 먹이고 나서는 물을 먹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기 고양이 앙팡이가 건사를 좀 어떻게 몇 개 더 처먹고 얹혔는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제 난조를 보이기 때문에 집에서 방구석에서 긴급하게 대응하는 방법인데, 엔자임 메디카라든지 저런 거 굳이 막 해외에서 주문하실 필요 없고 집에 있는 소화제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부수만 한번 점검해 주셔가지고 특별히 나쁜 거 없으면 집에 있는 소화제 뭐 베스탈이나 훼스탈이나 아무거나 하고, 하다못해 약국 10분이나 15분이면 동네마다 약국이 다 있으니까 소화제가 상비 안 돼 있으면 그냥 약국 가서 소화제 하나 사셔서 되고요. 굳이 동물병원 가서 비싸게 동물용 살 필요 없고요.
동물용도 소화제 있긴 있는데 좀 비싸거든요. 그렇다고 뭐 그게 좋은 것도 아니고, 간혹 뭐 동물용은 동물에 맞게 나왔다고 그렇게 시부려대는 또라이가 있는데, 코주부 같은 애 말 천 믿고 들으면 또라이입니다. 왜냐면은 동물용이라고 막 나왔지만 강아지한테도 먹이고 똑같은 걸 고양이한테도 먹이는데 고양이하고 강아지는 다르거든요. 고양이는 100% 육식 쪽이라면은 강아지는 육식도 육식이지만 약간 잡식성인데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다. 개나 그러면 개한테 맞는 소화제가 따로 있어야 되고 고양이한테 맞는 소화제가 따로 있어야 되는데 같이 가축용이라고 그래갖고 고양이 강아지 다 처먹이면서 사람 거랑 다르다 뭐 더 좋다 그렇게 하는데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그러니까 남현이하고 천정조 같은 놈들이죠. 또라이들이죠. 또라이. 인간 또라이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우리 개 고양이 키우거나 동물병원 또라이들 의외로 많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들은 정신 바짝 차려서 귀를 닫고 사셔야 됩니다. 팔랑팔랑 귀가 열려갖고 팔랑귀가 되는 순간 집사님 지가 같이 열려갖고 털려가지고 호갱이 되니까 호구 집사님 되셔갖고 태반 지금 호구들 천지거든요. 집사님 중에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왕팡이와 팔랑팔랑 팔랑귀 집사님들은 동물용 소화제라고 해서 이상한 것들 처먹이는데 비싸거든요. 그런 거. 성분은 후지고 내용물 적고 그런 건데 집사님들이 호구이기 때문에 밤탱이 치는 겁니다. 자, 세모고 집사님, 알뜰 집사님들, 자, 오늘 그냥 방구석에서 아새끼가 애기 고양이가 아플 때 그냥 소화제 이렇게 먹여갖고 대충 처방해 주는 거, 이렇게 되면 두세 번 먹이거나 한두 번만 먹여도 내일이면 발딱 일어나 가지고서 엄청 또 처먹이는 겁니다. 돼지가 됩니다. 돼지. 자, 오늘 영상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고요. 소화제는 그냥 약국 가서 사람용 아무거나 사서 먹으시고 무수물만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그냥 성묘 같으면은 뭐 반알이나 한 알 다 먹어도 상관없고, 애기니까 한 5분의 1, 5분의 1 정도 먹이는데 오늘은 체해서니까 좀 더 많은 양 먹여서 3분의 1 정도 먹여봤습니다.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